안녕하세요. 이지선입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은 마초 기질이 있는 우람한 근육질 남성 같아요. 바위 하나가 통째로 1908m나 된다고 하니 역시 크죠. 붉은 곰이라는 이름의 공원은 인디언들의 요새이기도 했어요. 지금은 그들의 슬픈 전설만 내려옵니다. 추장의 외동딸이 점령군의 미국 장교를 사랑하게 됩니다. 둘이는 열렬하게 사랑했지만 한쪽은 멸족을 해야 하는 전시 상황에 얼마나 갈등했겠어요? 아버지 편에 들자니 사랑하는 남자가 죽을 것이고 사랑을 택하자니 부족이 멸망하게 되고 미국 장교는 그녀에게 전투 작전 비밀을 알려달라고 합니다. 그녀는 사랑을 택하게 되고 인디언 부족은 전쟁에 패하고 부족이 멸망하면서 그녀도 죽게 된다는 사연이지요. 강자는 본인의 위대함을 과장하여 포장하고 약자는 슬픈 이야기를 남깁니다. 비가 오지 않아 면사포 모양의 3단 폭포가 며칠 전만 해도 흐르지 않았다는데 기적같이 폭포가 쏟아지네요. 큰 아름드리 나무들이 인상적입니다. 미국은 토질이 좋아 비료를 주지 않아도 나무나 농작물이 잘 된다고 해요. 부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오늘도 당신은 최고의 행운을 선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